안녕하세요. 오늘은 추석에 있었던 따뜻한 이야기를 전해드릴게요. 저희 집 여섯 살 두 손녀딸이 이번 추석을 위해 준비한 특별한 선물이 있답니다. 매일 목과 어깨가 뻐근하다고 하시는 할머니와 할아버지를 위해 고른 건 바로 보미디 EMS 저주파 진동 목 마사지기였어요. 명절이 다가오자 두 손녀딸이 직접 상자를 포장해서 할머니 할아버지 건강하세요 라고 손글씨 카드를 함께 넣었어요. 추석 아침 아이들이 선물을 건네자 할머니가 활짝 웃으시며 직접 언박싱을 시작하셨습니다. 상자를 열어본 할머니는 어머, 생각했던 것보다 정말 예쁘네 하며 기뻐하셨고, 곡선형 디자인과 가벼운 무게 덕분에 들고 있는 것만으로도 편안해 보였습니다. 목에 걸어보시니 부드럽게 감싸져서 부담 없이 착용할 수 있었죠. 이번에는 할아버지가 직접 사용해보기로 하셨습니다. 전원을 켜는 방법은 아주 간단했어요. 버튼을 이 초 정도 꾹 누르면 전원이 켜지고 한 번 누를 때마다 EMS, 진동, 온열 모드로 순서대로 전환됩니다. 길게 꾹 누르면 전원이 켜집니다. 버튼을 누를 때마다 음성 안내가 나와서 현재 어떤 모드인지 쉽게 알 수 있어 설명서를 길게 볼 필요도 없었습니다. 강도 조절도 간단했습니다. 일 단계에서 삼 단계는 부드러운 자극으로 일상적인 목 관리에 적합하고, 사 단계에서 육 단계는 저림과 뻐근함을 풀어주는 중간 정도 강도에 오래 앉아있거나 피로가 쌓인 날 딱입니다. 칠 단계에서 구 단계는 가장 강한 자극으로 근육 긴장과 통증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처음 사용하실 때는 일 단계에서 삼 단계로 시작해 점차 원하는 강도로 올리면 편하십니다. 따뜻하게 불어주는 온열 기능도 이상적이었어요. 삼십팔 도에서 시작해 사십이 도, 최고 사십오 도까지 부드럽게 온도가 올라가며 뭉친 목 근육을 따뜻하게 이완시켜줍니다. 할아버지는 따뜻해서 피로가 스르르 풀린다 하시며 만족스러워하셨습니다. 할머니도 온열이 있어 더 포근하고 좋아라며 웃으셨죠. 제품은 대용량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어 한 번 충전으로 오래 사용할 수 있었고, 유에스비 케이블로 간편하게 충전이 가능해 어르신들도 쉽게 관리할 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무선 제품이라 거실에서도 주방에서도 심지어 베란다에서도 전선 없이 자유롭게 사용이 가능했고, 가방에 쏙 들어가는 사이즈라 여행이나 외출 시에도 간편히 챙길 수 있습니다. 두 손녀딸이 정성스럽게 준비한 이 작은 선물 덕분에 할머니, 할아버지는 이번 추석 내내 따뜻하고 편안한 시간을 보내셨습니다. 아이들은 할머니, 할아버지가 편안해 하셔서 좋아요 하면서 뿌듯해했고, 가족 모두 웃음이 가득한 추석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보미디 EMS 저주파 진동 목 마사지기는 간단한 작동법과 강력한 마사지 기능 덕분에 부모님 효도 선물, 명절 선물, 건강 선물로 정말 딱 맞는 제품이었습니다. 하루의 피로를 싹 풀어주는 이 작은 마사지기 덕분에 이번 추석은 더 따뜻하고 행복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사랑하는 가족에게 건강함과 편안함을 선물해보세요.